찬송을 맡은 자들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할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1절, 2절, 3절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인데요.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신령한 노래를 하다라는 단어를 이 하나의 단어로 히브리어 원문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나바라는 단어입니다. 예언하다, 영감에 의해 말하다라는 의미이고, 영어 성경에서도 NIV 같은 경우에는 The Ministry of Prophesying 라고 기록하고 있고, NASB와 KJV와 NRSV 같은 경우에는 Prophesy라고 사용한 것으로 보면은 모두 다 예언하다라는 의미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신령한 노래라고 번역된 부분의 진정한 원 의미는 바로 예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악기와 함께 전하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들은 노래하는 싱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악기와 함께 전하는 메신저라고 보는 것이 더 나을 듯 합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성가대나 오케스트라나 찬양대로 유비시킬 수 있는가라는 것인데요. 결론적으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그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도 성전도 없는데 오로지 지금 찬양대만 존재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것도 구별된 개념에서 말이죠. 지금 방금 전에 우리가 해석을 했듯이 그것이 신령한 노래가 아니라 사실은 예언의 말씀이었잖아요. 과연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기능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성가대를 보면서 그들의 화음에 귀 기울일까요? 아니면 그 가사에 귀 기울일까요? 성가대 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진다고 생각하신 적이 있습니까? 물론 그런 적이 있다고 하실 수 있겠죠. 그렇다면 1년에 52주 가운데 몇 번 그런 것을 경험했나요? 대형 교회들이 오케스트라를 가지고 있다고 자랑을 하시던데 오케스트라에 있는 단원들은 신자들로 구성되어 있나요? 그들은 사례비를 받으며 예배에 참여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 교회 교인들이 아니라 모두 파트타임 사역자들처럼 구성되어 있지는 않나요? 저는 모든 연주자들이 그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오케스트라를 구성하고 운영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경적인가요? 그리고 이 본문을 근거로 해서 성가대, 찬양대, 오케스트라를 두고 있다면 이 본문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인가요? 우리가 종교개혁의 전통을 가지고 로만 카톨릭을 벗어나 개혁하고자 나온 무리들이라면 다시 사제와 같은 구별된 직분을 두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구별된 자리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어떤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이 제비 뽑은 것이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 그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